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오늘 유닛 33, 33강이고요. 새로 배울 단어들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볼게요.
Drop. Bomb. Radiation. Crane. Beat. In time. Exhibit. Memorial. View. Local. Guest book. Courage. Pursue. Weapon.
네, 첫 번째 단어는 drop, drop. 동사로 떨어뜨리다, 명사로는 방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명사 형태 예전에 했었어요. A raindrop, a raindrop, oh 빗방울, 빗방울이었어요. 자, 방울은 아래로 떨어지죠. 우리 중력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떨어뜨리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우리 눈약도 눈에다가 떨어뜨려야죠. 눈에 떨어뜨리니까 eye drops, eye drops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더 떨어뜨리다, 아이고 마음 아파라. Drop the phone, drop the phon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Bomb, bomb. 명사로 폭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노래 가사에도 가끔씩 나오죠? Bomb, bomb 하면서 무슨 노래인지 아는 친구는 알 거예요. 자, 폭탄 공격하면 a bomb attack, a bomb attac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radiation, radiation. 명사로 방사능, 방사선이란 뜻입니다. 에휴, 이것 때문에 일본 여행 가기가 조금 걱정되죠? 자, 방사능 유출이라고 하면 radiation releases, radiation releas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사선 치료도요, radiotherapy, radiotherapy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는 crane, crane 명사로 학, 기중기라는 뜻입니다. 우리 쿵푸 팬더 보셨나요? 거기 무적의 5인방 중에 한 명인 crane 있죠? 네, 학 두루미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거대한 학이라고 하면 a huge cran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beat, beat 동사로 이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 너 이길 수 있어. I can beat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상대편을 이기다 라고 하면 beat the opponent, beat the oppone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Beat이라고 길게 장모음 안 하고 beat, Beat 이렇게 해버리면 뭐였어요? 치다, 때리다 했어요. 내가 너를 이길 수 있다고 해야지 나도 칠 수 있어 하면 싸움 붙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 표현은 in time, in time. 자, 시간, in, 안에 이런 뜻이니까 이윽고 시간이 흘러 라는 표현하고요. 제 시간에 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거랑 비슷한 표현으로 on time, on time이 있어요. 요거는 정각에 라는 뜻이거든요. 자, in time 하면 그 시각 내에 또는 그보다 일찍을 표현하고요. 그래서 뭐 예로 들면 뭐가 있을까요? 당신의 일을 제 시간 내에 끝내세요 라고 하면 finish your work in ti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딱 정각에 정해진 그 시각에 도착했다. He arrived on time. He arrived on ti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On이 딱 거기에 붙어서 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시간, 그 정각에 붙어있다 라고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요. Exhibit, exhibit. 자, ex 나와서 또 ig, ig, ig 발음 됐네요. 자, 전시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전시품, 전시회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품을 전시하다라고 하면 exhibit works of art, exhibit works of ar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뒤에 t로 끝났다. ion 붙이면 exhibition, exhibition 해서 전시회라는 명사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요. Memorial, memorial. 형용사로 기념하기 위한 추도의라는 뜻이 있고요. 명사로는 기념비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 메모 하면 우리 메모한다고 하잖아요. Memorize, 기억하다, 암기하다 였죠? 그래서 memorial 하면 기념하기 위한 이란 형용사가 탄생하네요. 현충일, 추모일 하면 Memorial Day, Memorial Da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view, view. 동사로 무엇을 보다, 명사로 관점, 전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 view가 되게 좋다 라고도 하고 뭐 호텔에서 ocean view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자, 전망이라는 뜻이 있고요. 전망이니까 우리 봐야죠. 동사로는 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뒤에 er 붙이면 viewer 해서 시청자가 돼요. 보는 사람이니까요. 다음 단어는 local, local. 형용사로 현지의라는 뜻이 있습니다. Local food 하죠? 이게 현지 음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여행 가면 local food는 먹어봐야죠. 그리고 현지 시간이라고 하면 local time, local ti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guest book, guest book. 명사로 방명록입니다. Guest가 바로 손님이죠? 손님책 하니까 방명록이 되죠. 그래서 방명록에 서명하다라고 하면 sign in the guest book, sign in the guest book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courage, courage. 명사로 용기란 뜻이고요. 그래서 용기에 가득 차 있다라고 하면 be full of courage, be full of courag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뒤에 ous 붙여주면 형용사 돼서요. Courageous, courageous, 용감한 이런 표현이 되고요. 비슷한 단어로 뭐가 있을까요? 용감한 brave, B-R-A-V-E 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앞에다가 en만 붙여주면 동사가 됩니다. Encourage, encourage. 용기를 주는 거니까 격려하다 라는 단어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 pursue, pursue. 동사로 추구하다, 추적하다 라는 뜻입니다. 목표를 추구하다 라고 하면 pursue a goal, pursue a goal 이렇게 표현하고요. 뒤에 e 빼고 it 붙이면 pursuit, pursuit 해서 추구, 좇음이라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 단어는 weapon, weapon. 명사로 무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핵무기 하면 nuclear weapon이 되겠고요. 너 무기 내려 라고 영화에서 그런 표현 하잖아요. 무기를 버려라 하면 아까 떨어뜨리다 뭐였죠? Drop 해서 drop the weapon, drop the weapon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모든 단어 학습해 보았습니다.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34강에서 찾아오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